이게 크고 좋은데 10,000원.
야, 이렇게 줘.
이게 부산 고등어, 부산 자갈치 부산 고등어. 치우세요.
좋은 거 사셔야지 먼 데까지 오셨는데.
몇 년 사 먹었어, 몇 년 동안. 예, 그래서 정말 맛있었어요.
이거 많이 납니다. 네. 그러면 이 오젓으로 좀 주세요.
이거 얼마치? 1kg?
김장 15,000원. 살만한 건지라 김장이 시원해요. 아, 올해는 이제 배추값이 싸가지고 손님들이 김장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
어머니 콩이 진짜 싱싱한 거예요.
다 드렸어요? 응? 이런 걸 봉지로 사지 말고.
아유, 고맙습니다.
여기 들어가시고.